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미스터트롯 이후 TV조선에서 야심차게 밀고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가수가 현재 온라인상에서 심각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TV조선에서 밀고 있는 국민가수는 TV조선 오디션 제작진이 준비한 K-팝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15.5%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고공행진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온라인상에서 심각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는데요. 바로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에 제기된 부정투표 의혹이 사실로 확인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기사에는 참가자 순위와 당락에는 영향을 주지 않았다라는 제목을 달고 있는데요. 부정이라는 말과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말은 전혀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데 어찌된 일인 걸까요? 국민 가수의 대국민 문자 투표를 진행하는 쿠팡플레이 측은 부정투표 신고를 받고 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원투표 현황을 계정 생성 시기, 입력된 이메일 주소, 휴대전화번호, 본인 인증 여부 등 회원 가입 정보, 계정의 서비스 이용 기록, IP 주소 등 제반 정보를 기술적 방식을 통해 철저히 조사했다. 확인 결과 전체 투표 중 1% 미만의 투표가 허위 정보를 이용해 생성된 불법 계정을 통해 중복적으로 이뤄진 투표로 판단됐다.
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의 순위를 올리기 위해 불법적으로 만든 계정으로 중복 투표를 했다는 말인데요. 이거 명백한 부정행위 아닙니까? 그럼 지금까지의 순위도 믿을 게 못 되는 거고 믿음이 안 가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다는 말인데 이에 대해 쿠팡플레이 측은
TV조선과 협의해 기존의 투표 집계를 바로잡고 중복 투표 내역이 참가자 순위 및 당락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음을 확인했다.
고 알렸습니다. 참가자 순위 및 당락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부정행위는 있었으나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은 작은 부정행위였다. 이 말을 믿으라고요. 아무리 그 행위가 미비했다고 할지언정 이런 방식으로 순위가 조작되었다는 것만큼은 엄연한 팩트, 하는 위법 행위입니다. 그걸 아는 이상 공정성을 기해야 할 오디션 프로그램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요? 또 사상 초유의 투표 조작 사태가 발생했던 엠넷 프로듀스 시리즈를 간접적으로 언급, 해당 사안이 중대한 범죄 행위이며 계정 제재는 물론 법적 조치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쿠팡플레이 측 또한
과거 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투표 조작 행위가 관련자들에게 실형이 선고되는 사례가 있었던 만큼 당사는 이 상황을 매우 중대하게 생각하고 있다. 허위 내용을 입력하거나 타인의 정보를 도용한 계정에 대해서는 이용약관 위반에 따른 제재를 즉시 시행할 계획이며, 더 나아가 업무방해 등 혐의로 수사기관에 고소하는 방안도 진중히 검토하고 있으므로 위반 사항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란다.
고 강조했죠. 이런 심각한 부정투표 사실을 인정하며 오디션 프로그램으로서의 공정성을 잃어버린 TV조선. 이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국민 가수를 둘러싼 부정투표는 일부 인정하면서도 1% 미만이라는 숫자가 마치 적은 것처럼 발표해 부정투표 이미지를 최소화하려는 듯한 입장, 분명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최종 순위에는 결정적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라는 말만 강조하며 본선에 돌입한 국민가수 참가 가수들의 순위 변동 또한 없을 거라고 한들 시청자들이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믿어줄지 또한 걱정이네요. 한편 쿠팡플레이의 이러한 강경한 입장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성원은 가라앉질 않고 있습니다. 앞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 참가자의 팬이 편법으로 아이디를 생성해 국민 가수와 TV조선을 둘러싼 부정투표 의혹은 일부 시청자가 하루에 10개씩 계정 생성이 가능한 점을 악용해 한 사람당 최대 250표까지 다중투표를 하고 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일었는데요. 일부 시청자들은 국민 가수 정상위권 순위가 경연 내내 변동되지 않았음을 강조하며 이들이 부정투표 특혜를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실제 이솔로몬 팬카페는 일부 팬이 부정투표에 참여한 사실을 인정하며 사과문을 올렸죠. 이를 지켜본 시청자 A씨는 한 매체에 TV조선과 국민 가수를 둘러싼 부정투표에 대해 철저한 조사와 이에 대한 결과를 공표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을 제기하며
애초 투표 방식 자체에 문제가 있었고 제작진이 이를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아 부정투표를 발생할 여지를 남겼고 이를 안일하게 방치해오다 이솔로몬 카페 내에서 관련 제보가 나오자 뒤늦게 조치했다. 공정한 방송을 추구하는 방송사에서 쿠팡플레이를 통해서만 대리 입장을 내놓고 있는 점도 무책임해 보인다.
고 따끔하게 지적했습니다. 또한 A씨는
TV조선이 안일하게 투표를 진행해 이미 신뢰감을 잃은 누적 투표 반영률을 낮추는 등 적극적인 방법을 내놔야 시청자 또한 공감할 것. 1% 미만이라는 숫자가 마치 적은 것처럼 발표해 부정투표 이미지를 최소화하려는 듯한 입장도 문제가 있다.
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번 부정투표 사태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비롯해 강경 대응할 겁니다.
왜 이런 일은 뿌리째 뽑힐 생각을 하지 않는 거지?
지금까지 오디션 프로그램 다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었을까 싶네.
무명 시절 거쳐 이 자리까지 어렵게 올라온 사람이 더 많거늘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 이런 행동들이 자기 가수 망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피해 끼친다는 걸 왜 모르는지.
TV조선 잘도 돌아간다. 하다 하다 부정투표라니.
괜한 사람들까지 언급당하게 하지 말고 처신 똑바로 하세요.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잡은 실력자들 노예 계약 맺어 부려먹더니 또 또 또 잘들 한다.
탑식스들 TV조선 나오자마자 잘 된 거 보면 모름.
당당히 옳은 사람들도 있다고요. 의심의 눈초리는 방송국을 향해 주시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얼굴 알리고 노예처럼 쪽쪽 빨아먹는 모기 같으니라고.
이제 투표하는 프로그램은 절대 못 믿을 것 같아요. 안 볼랍니다.
이런 프로 할 때마다 항상 쏟아져 나오는 거 보면 끝까지 뿌리째 뽑지 못한다는 거지.
혹시 다른 오디션까지 그랬을 거라 피해주지 말길 바란다.
무슨 방송국 입장은 없고 쿠팡플레이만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건 아니라고 본다.
현재 쿠팡플레이는 입장을 내놓은 뒤 중복 투표를 막기 위해 관련 투표 시스템을 변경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쿠팡플레이는
TV조선과 협력해 부정투표와 관련한 내용을 철저히 조사하고 이에 참여한 투표자들 또한 엄중하게 가려낼 것, 부정투표를 중대한 위법 행위로 규정하고 추후 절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고했습니다. 점점 나락으로 가고 있는 TV조선. 조금 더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할 순 없었을까요? TV조선이 출연자들에 대한 대우와 예의를 갖추고 그 화려하고 빛났던 미스터트롯 때의 인기를 이어가기 위한 노력을 조금이라도 했다면 이런 불명예스럽고 공정치 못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리라 봅니다. 국민 가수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집계한 대한민국 예능 브랜드 평판 1위를 2개월 연속 차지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수시로 투표를 독려하는 서바이벌 특성상 부정적인 개입이나 불법 행위에는 총각을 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 순위에 따라 꿈을 쫓아 노래하는 가수들의 인생 당락이 결정될 여지가 농후하기에 주의를 기울여야 마땅합니다. 일이 터지고 난 뒤에 미안하다 사과하지 말고 다시는 이런 위반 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